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자, 간밤에 테슬라 주식이 관세 전쟁 지속 때문에 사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자, 지금 그 엔비디아도 그렇고 애플도 그렇고 엠 세븐 주식들이 전반적으로, 어, 패닉에, 어, 셀에 지금 계속 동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 와중에 그 일론 머스크가 충격적인 한마디를 했죠. 잠시 뒤에 어떤 말인지 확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머스크 사이가, 어, 약간 멀어질 수도 있다는, 어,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주가가, 어, 연초로 따지면은 사십오 퍼센트 내렸죠. 그리고, 어, 두 번째로 빠진 게 이제 그 삼십일 퍼센트 애플, 그리고 엔비디아가 이십팔 퍼센트, 아마존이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기록했는데, 어, 사실 이 네 개 주식들은 시장을 주도해 나가고 있지만, 어, 이 주식들이 그 사십오 퍼센트에서 이렇게 이십이 퍼센트까지 빠진 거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이 어, 구십 퍼센트 이상 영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추이를 좀 잘 지켜보면서 분석을 해야 되는데요. 자, 테슬라 주가가 간밤에도 극심한 변동을 보였죠. 자, 고점으로는 이백사십오 달러까지 갔다가 다시 이백이십일 달러까지 밀렸는데, 자, 이렇게 된 데는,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좀 그 좋게 합의를 해서 나갈 것이다. 이제 이런 긍정적인, 어, 전망 초반에 나왔다가 다시 중국에 대해서, 어, 확정적으로 이제, 어, 공식적으로 백사 퍼센트의 관세를 구 일부터, 어, 정확하게 발효를 한다. 이 내용이 알려지면서 시장이 이제 패닉셀이 또 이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이십일 달러의 종가 마감을 했는데요. 자, 여기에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어, X, 리틀 X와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마린원에서 내려서, 어, 지금 이제 그 브리핑 장소로 가고 있는 모습을 그 트윗을 달았는데, 어, 여전히 트럼프 대통령과의 신뢰관계는, 음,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자, 그래서 X로, X에 올라온 이제 <clears throat> 테슬라 관련 소식을 좀 빠르게 살펴보고, 어, 지난 그 트럼프 일기 때 관세 전쟁, 그리고 미국이 최고 세게 관세율을 매겼을 때, 어, 시점, 그리고 그때 당시에 관세 전쟁의 여파가 어떻게 됐는지도 한번 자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X에 올라온 소식을 좀 신속하게 공유를 해드리면, 모델 Y가 이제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 라인 끝에서 outbound 주차장 근처에 지정된 그 적치장까지 차에 아무도 안 탄 상태에서 이렇게 자율주행으로 그 적치장으로 가는 모습이 목격이 되었는데요. 자, 영상 뒷부분의 에피소드 영상으로 꼭 확인해 주십시오. 이게, 어, 주가의 변동과 관계없이, 어, 테슬라의 미래라고 생각이 됩니다. 매우 중요한 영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머스크의 그 동생이 킴벌 머스크인데, 킴벌 머스크가 이제 엑스에 올린 글에서 그 트럼프 대통령을 이제 공개 그 간접적으로 저격하고 있죠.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전쟁은 예를 들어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공급망이 이제 완전히 백 퍼센트라는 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세계적인 방식인데, 결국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제 과도한 관세는 미국 소비자에게 영구적인 가격 인상으로 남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쓴소리를 했는데요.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스타링크 소식인데 현재 브라질에서 사십육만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고, 어, 백악관 대변인 그 지금 중국이 삼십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의 어, 보복 관세를 철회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구 일 밤 열두 시부터 어, 중국으로부터의 미국 수입품에 대해서 백사 퍼센트의 관세가 발효된다고 밝혔습니다. 자, 사월 구일부터 징수가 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자, 일론 머스크는 그 테슬라는 미국에서 가장 높은 비율의 콘텐츠를 보유한 가장 수직적으로 통합된 자동차 제조업체다. 자, 이 말인 거는 어, 나바로와의 지금 설전이 붙었죠. 자, 나바로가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에 영향을 미친 책사로 알려졌는데, 이 나바로를 이제 공개 저, 저격하면서 그 관세 전쟁에 대한 불만을 이제 우회적으로 표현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실질적으로 그 일론 머스크의 그 대해서 나바론이 그 이렇게 평가를 했죠. 자, 그는 이제 자, 자동차 조립공에 불과하다. 여기에 대해서 어, 벽돌보다 더 멍청하다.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다시 또 반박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 하여튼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 참모들끼리도 지금 관세 전쟁에 대한 어, 그런 이제 그 의견 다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요런 부분이 이제 어떻게 그 흘러갈지를 추이를 좀 잘 지켜봐야 되고, 자, 스타링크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 스타링크의 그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항공 서비스, 이제 그 비행기에서 무선 인터넷을 하는 게 현재는 이제 칠백 대 이상의, 전 세계적으로 칠백 대 이상의 비행기에서 이 스타링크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날로 확장된다는 좋은 소식이고, 테슬라 일 분기 실적은 이제 이 주 후인 지구의 날에 발표될 예정인데, 현재 세미트럭이 사이버 트럭을 포함해서 테슬라 모델, 그 신규 모델들을 싣고 나르는 모습을 지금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그 관세 이슈만 걷어내면 테슬라는 지금 굉장히 어, 좋은 기운으로 잘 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여러 호재들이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힘을 전혀 못 쓰고 있어서 좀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스페이스X가 이제 그 지피에스 위성에 대한 미국 우주군 발사 임무를 인수할 예정이다. 자, 이런 것도 분명히 호재죠. 지금 스페이스X가 비상장 기업인데, 자, 이게 상장이 되면 어, 테슬라에 버금가는 기업이 될 거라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지금 급성장하고 있고요.
자, 테슬라가 이제 그, 그동안 워너 브라더스 지난 시월 십일 이제 로봇데이 때, 어, 그 워너 브라더스 이, 이 그 약간 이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원, 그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 이미지를 오용한 혐의로 이제 고소를 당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판사가 기각하는 판결을 받았다. 이건 좋은 이제 소식이고요. 인도는 테슬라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비와이디에 대한 시장 접근을 제한할 것이다. 이것도 테슬라에게 좋은 소식이죠. 자, 인도 정부는 중국의 이제 비와이디나 어떤 그 중국과의 이제 그 대립관계 때문에 사실 인도는 그 자국의 그 전기차 생태계를 키우고 싶어 하는데 그동안 높은 관세 때문에 이제 기가 인디아의 테슬라 꿈이 어, 번번이 무산되었죠. 그래서 시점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인도는 이제 그 미국 정부에 대해서 관세도 그렇고 이렇게 그 중국의 비와이디에 대한 시, 시장 접근도 제한하면서 계속 그 테슬라 어, 유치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그 사이버캡 라인 그리고 자율주행 옵티머스는 중요할 것이다 하고 이제 그 트윗을 달았는데, 결국은 지금은 관세 전쟁 여파 때문에 많이 힘들지만 이천이십오 년 말로 갈수록 어, 이 일론 머스크가 강조한 사이버캡 라인, 어, 그리고 자율주행 그리고 옵티머스, 자, 그러니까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로봇 택시 그리고 옵티머스, 이 두 개가 양대 축이라는 거죠. 이게 가장 빛나는 이천이십오 년을 만들어줄 거다. 어, 지금으로서는 이 말이 이제 먼 미래처럼 들리겠지만 관세 이슈가 좀 벗어지면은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자, 지금 모건 스탠리에서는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를 여전히 top pick으로 선정을 하고 있고 목표 주가를 사백십 달러를 유지하고 있으며 그 근거로는 이제 그 텍사스 오스틴 유월 로보택시 매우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자, 일론 머스크가 어, Don't panic이라는 트윗을 올렸는데요. 자, 테슬라 주식에 대해서 이게 이제 일론 머스크 한 세 번 정도 Don't panic을 얘기했다고 하는데 그때마다 그 그래도 저 하락을 멈추고 어, 상승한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이천이십 년 삼월 십칠일에 이제 패닉, 이렇게 그 Don't panic 얘기를 했는데 이때 이제 테슬라 주가가 삼십육 달러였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일 년 뒤 시점에서 이백칠십구 달러, 한, 어, 육 점 칠 배 정도, 어, 약 일곱 배 정도 상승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잘 된 케이스고요. 자, 여기서 이제 미란 보고서를 좀 확인해 볼 건데요. 요즘 미란 보고서가, 어, 굉장히 회자되고 있는데, 스티브 미란이 작성한 보고서로서 이 도널드 트럼프의 이천이십오 년 어, 지금 전 세계가 난리가 난 이 관세 정책의 이론적 기반을 제공하는 문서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 여기 주요 내용을 보면은 그 일, 이, 삼 번을 보시면 미국의 달러 패권 그리고 관세 정책의 목적으로서 어, 관세를 통해서 교역 상대국의 무역 장벽에 대응하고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는 걸 목표로 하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리쇼어링을 통해서 어, 미국의 제조업을 되찾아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 어, 경제 회복 전략의 핵심이죠. 어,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싱크가 똑같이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인플레이션 영향은 좀 경제적 부작용은 최소화될 거다. 관세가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을 어, 좀 낮게 보는 거죠. 그렇지만 지금 돌아가는 걸 봐서는 이 그 관세 어느 정도를 벗어난 관세가 분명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그리고 결국은 미국 소비자들에 대한 그 가격 그 전가, 그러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경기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미란 보고서 내용을 좀 잘 파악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자, 기축통화 유지비를 분담하자. 그래서 글로벌 무역 질서 재편을 위한 책임 분배를 요구하는 게 이제 미국의 입장이고, 글로벌 무역 시스템도 재구성하는데 자유무역에서 상호주의로의 패러다임을 어, 전환시키자. 자, 이게 이제 그 핵심 요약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주요 관세 전쟁 과거 다섯 개 사례를 좀 살펴보고 최고 관세율과 이제 그 후속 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좀 보면은, 자, 첫 번째가 스무트 홀리 관세법인데 이게 천구백삼십 년에 오십구 퍼센트 평균적으로, 또 일부 품목은 무려 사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했는데, 이 관세 전쟁 후에 주요 영향은 세계 무역이 이제 육십육 퍼센트가 무려 감소가 됐고, 대공황이 심화됐고, 유럽은행 파산 유발했고, 캐나다 등이 이제 보복 관세로 미국 수출 육십일 퍼센트가 감소가 된 거죠. 그래서 그 정치적 긴장이 고조되고 제이 차 세계대전의 간접 요인이 됐는데, 어, 이게 이제 그 관세 전쟁에서 단순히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국가 간 전쟁 위험까지 중대시킨다는 점에서 우리가 굉장히 이제 엄격하게 이 트럼프 대통령 이 기의 관세 정책을 잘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자, 포드니 맥컴비 관세법에 따르면은 천구백이십이 년인데요. 삼십팔 점 오 퍼센트를 이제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 그 혜택을 주고 있는데, 관세 전쟁 후에 주요 영향은 유럽 국가들의 보복 관세로 무역이 위축된 거죠. 그리고 제일 차 세계대전 후 유럽 부채 상환이 어렵고 또 농업 위기 지속이 되면서 어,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경제가 불안해졌죠. 그래서 국제 협력이 약화가 되고, 어, 지금처럼 보호주의가 확산되는, 어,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그 트럼프 일 기 때 관세 전쟁의 여파는 어떻냐? 자, 미중 무역이 무려 사천오백억 달러가 감소가 됐고, 자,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과 기업 자본 손실은 무려 일조 칠천억 달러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와 미국 그 중국 무역 전쟁, 자, 요거, 요게, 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어, 진행이 됐다. 이걸 반면교사로 잘 삼아야 되겠습니다. 자, 트럼프 일 기 미중 관세 전쟁의 결과는, 어, 구체적으로 이렇게 미국이 얻은 거는 철강과 알루미늄 산업이 보호가 되고 협상 레버리지를 얻었는데, 자, 중국이 얻은 거는 대체 시장을 확장할 수가 있었고, 그러니까 유럽, 베트남 등으로 수출 다변화가 가능했죠. 그리고 국내 산업에 대한 지원 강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전기차, 비와이디 등에 대해서 뭐 보조금을 어마어마하게 쏟아붓고 있죠. 그리고 글로벌 입지가 강화됐는데 미국 의존도 감소로, 어, 이제 지투의 그 중국 영향력이 좀 강화가 된 거죠. 자, 그럼 미국 입장에서 손해본 것이 뭐냐? 소비자 물가 상승, 관세 비용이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올랐으니까. 그리고 농, 농업 수출 손실이 예상된다. 왜냐하면 중국 보복 관세로, 어, 그 약 그 삼십조 정도의, 어, 달러가 타격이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기업 손실 부분에서는 자본 손실이 약 일조 칠천억 달러, 어, 연준이 추정하기로는 손해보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주고, 자, 중국은 얻은 것이라면 대체 시장 확장과 국내 산업 지원 강화, 글로벌 입지 강화는 장점이지만 역시 손해본 거는, 어, 미국 수출 감소, 경제 성장 둔화, 외국 투자 감소라는, 어, 동전의 양면을 다 겪게 된 거죠. 그래서 트럼프 일 기 미중 관세 전쟁과 테슬라 주가를 좀 살펴보면은, 어, 이천십팔 년 삼월 일일 당시에 철강 알루미늄 관세가 발표됐는데, 자, 이때 이 번 보시면은 테슬라 주가가 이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그 삼월 이십삼일, 어, 시점의 저점으로 그, 이, 그, 그 삼월 이십삼일 이제 저점을 찍었는데, 이때 이제 이십 점 육삼 달러, 그리고 이제 그 칠 점 일 퍼센트 공급망 비용이, 어, 그 떨어진 거죠. 그리고 이후 반등을 해서 결국은 사월 달에 그 이십사 달러로 약 십 퍼센트 정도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요게 이제 그 일기 때 철강 알루미늄 관세 발표되면서 테슬라 주가에 이제 실질적 영향을 미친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관세 협상이 격화가 됐죠. 그 이후에 계속 시간을 끌면서, 그래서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경에는 테슬라 주가 십오 달러가 십이 달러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빠져서 고생을 했죠. 자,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관세 부과 시점마다 주가는 평균적으로 칠에서 최대 이십일 퍼센트 하락을 해왔는데 대부분 일, 이 개월 내에 반등을 했다. 그리고 이 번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초 이십 달러대였던 주가는 이천십구 년 말 이십칠 달러로 약 사십 퍼센트 상승을 한 적이 있었고, 자, 외부 요인은 주가 변동은 관세 전쟁뿐이고 테슬라의 생산 실적, 시장 심리, 경쟁사 동향에도, 어, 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머스크와 나바로 관세 충돌, 어, 지금, 어, 포드 씨이오가 한 말씀 하셨는데, 자, 머스크 편에 섰죠. 자, 그래서 그 지금 이 그 머스크에 대해서 포드차 씨이오 짐 팔리는 그 미국의 혁신이 우리 경제의 생명줄이고 조립을 넘어 확장된다고 강조하면서 이제 머스크의 손을 들어줬는데, 자, 이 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책사 나바로 고문은 머스크를 겨냥해서 자동차 제조업자가 아니라 자동차 조립업자다. 근데 실제로 이 말은 틀렸죠. 미국 그 미국 자체 내에서 거진 대부분의 어, 생산 그리고 원재료도 공급을 받는 게 바로 테슬라 수직 계열화가 이미 완료가 됐죠. 그래서 그 짐팔리 포드 씨이오의 그 머스크의 동조하는 발언, 어, 상당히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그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을 지금 계속 연일 몰아치고 있는 가운데 이 머스크가 그 관세 정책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견이 있는 것이 아니냐는 지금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뭐 머스크 입장에서야 도지현에서 할 일 다 하고 또 본인의 사업도 있으니까 당연히 본인의 의견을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 기업과 영원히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그 이번 관세 전쟁 승리하지 못하면 사실 임기 마지막이기 때문에 뭐 트럼프 대통령도 나름 비장의 각오로 어, 마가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지만, 어, 일론 머스크는 분명히 생각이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요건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머스크가 트럼프에 직접 개인적 호소까지 하면서 관세 전쟁을 만료했지만 현재까지 돌아가는 걸 보면, 어, 트럼프 대통령 여기 받아들이지 않을 것으로 지금 전해진 상황이고요. 자, 머스크는 이제 그 이렇게 나바로를 공개 저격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 미 무역 대표부 X 게시글에 좋은 지적이라고, 어, 템포를 조절하는 그런 모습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킴벌 머스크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제 그 미국이 지금 이렇게 고관세로 가면, 어, 수세기에 걸쳐서 가장 높은 세, 세금을 매긴 대통령이 될 것이라고 저격을 했는데, 자, 월, 그 머스크 외에도 지난 대선에서 트럼프를 지지한 미국 재계 지도자, 예를 들면 이제 에크먼이라든지 다수가 이렇게 전 세계를 상대로 관세 전쟁을 그 선포한 트럼프 행정부의 조처에 충격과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지금, 어, 그 헤드라인 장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사 퍼센트 관세가 드디어 발효가 됐는데요. 자, 중국이 아직 구체적인 대응 조치가 나오지는 않았는데 일단 오늘 내일 좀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이 보복에 나서겠다고는 얘기를 했죠. 근데 아직까지, 어, 가시적인, 어, 변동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시진핑 국가주석, 주석, 자, 이 두 사람이, 어, 현재로서는 사월, 오월 가장 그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어, 그 지금 관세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과연 그 예후가 어떻게 될지 어, 흥미진진하게 우리도 지켜봐야 되고요. 자, 일론 머스크가 그 십구 시간 전에 이렇게 그 don't panic, 걱정하지 말라. 결국은 테슬라 주식 어, 얼마 전에는 직원들 대상으로 사라 그랬죠. 그럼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당황하지 마, don't panic, 이거 어, 세 번째 정도 이런 표현을 썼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주가가 반등한 사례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에피소드 영상으로 함께 보실 건데요. 그 테슬라의 모델 Y가 기가 텍사스에서 그 스, 스스로 그 운전하고 어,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사실 이게 테슬라의 진짜 그 목표이자 테슬라가 무서운 이유겠죠. 어, 전 세계 기, 그 자동차 전, 전기차 업체 중에 유일하게 테슬라 그 유일하게 이 지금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어 이런 이제 그 무인 자율주행을 통해서 지금 기가 텍사스에서 스스로 운전하는 모습을 본다면은, 자, 이게 어 관세 전쟁 여파에도 불구하고 어 결국은 테슬라의 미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 그 잠깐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이 스타쉽이 높이가 무려 백이십삼 미터인데요. 자, 이게 이 뭐 우주왕복선이나 새턴 로켓 백십일 미터보다도 무려 십이 미터가 높은 그런 상황인데, 자, 일론 머스크는 지금 테슬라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타, 어, 스페이스X 또 여러 가지, 어, 보-, 보링 컴퍼니 지금 계속 그 기-, 기업에 집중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혁신적인 스타쉽을 만든 사업가가 바로 일론 머스크고, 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관세 전쟁 등 외부적인 여파가 없다면은, 어, 정말 더 빨리 일론 머스크가 지금, 어, 치고 나갈 텐데, 어, 지금 그 미국과 그 중국이 계속 전쟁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중간에 추이를 좀 우리도 같-, 함께 지켜보면 좋겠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어, 지금 시점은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관세 전쟁은 어차피 시작되었고 이게 금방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어, 그리고 중국 정부도 호락호락 물러설 상황을 보이고 있지 않, 않는데요. 자, 이제 이게 일방적으로 강대강으로 지속적으로 유지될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다만, 어, 상반기 정도 어느 시점에서 관세 전쟁의 여파가 어느 정도 타협의 실마리를 찾아간다면 유월 달에 텍사스 오스틴 비감독 자율주행 시행과 더불어서 그 굉장히, 어, 좋은 그 흐름으로, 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